현재 악천후를 만났습니다. 눈보라가 엄청 내렸고 우박도 내렸고요. 지금은 눈이 일단 바람이 너무 세요. 추운 바람이요. 그러니까 눈이 내리겠죠. 완전히 폭설 내리다가 잠깐 멈추다가 계속 그러고 있어요. 카메라는 잘 안 보이지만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일단 노형 가는 거를 잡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넘어가는 거죠. 남원이 됐든 어디가 됐든 일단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른 콜은 이거 외에는 잡지 않겠습니다. 손님 차 타려고 하는데 지금 완전히 한방눈이 내리고 있어요. 휠 빵꾸 났어요. 씨발, 손님한테 가게 무조건 가긴 가야 되는데. 젠장. 아, 씨, 휠이 빵꾸 나고 지랄이야. 아. 이제 이걸로 빵꾸를 뚫어야 되는데 안 되면은 좆되는 거예요. 또 제주시 가야 돼. 왜 이런 일이 자꾸 생기니. 아, 택시 타가지고 12,000원 뺏기고, 아, 씨. 그 정도면 밥값인데 한 끼, 씨. 어쨌든 오늘도 일을 했습니다. 했다라는 게 또 중요한 거잖아요. 오늘처럼 장거리가 계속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. 아무튼 또 어둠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끝내고 밥을 먹든지 할게요. 아이 씨발, 왜 이 휠은 여기 안에 이렇게 달려있어? 어떻게 꼽으라고. 아, 족같네 진짜. 아니 씨, 이거 어떻게 꼽으라는 거야 이거를. 아, 아니 이거 씨, 안 꼽아줘요 이거. 얘네 진짜 씨.